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백 퍼센트 기도 응답받는 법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두로와 시돈이라는 지방에서 사역하실 때였습니다. 어느 한 여인이 어, 뒤에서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히 귀신 들렸나이다 라고 이렇게 예수님께 외쳤습니다. 자, 평소 같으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도움을 요청하는 소리를 들으면 외면하지 않으시고 그 사람에게 고개를 돌리고 그 사람의 사정을 듣고 그 사람에게 도움을 베푸시고 이렇게 하셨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뭐 사람이 많았었는지 모르지만 그 여인의 목소리를 못 들으셨는지 아무런 반응을 하지 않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예수님이 혹시 못 들으셨는가? 이렇게 해가지고 예수님께 이제 말씀을 드립니다. 예수님, 저 뒤에서 여자가 소리치는데 아, 저 여자를 좀 보내십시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저 여자의 어, 이렇게 요구하는 것을 들어주시고 좀 보내주십시오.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신 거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의 소리를 못 들으신 게 아니에요. 들으셨어요. 왜냐하면 그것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예수님께서 대답하시는 것을 통해서 알 수 있는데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않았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어, 이 사실 이 예수님에게 도움을 외친 이 여인은 이스라엘 민족, 이스라엘 사람이 아니라 가나안 민족, 이방 여인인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이 자기에게 도움을 요청하는 여자가 이방 민족이라는 것을 아시고 그 여인이 외치는 것을 일부러 외면하신 거예요. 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님의 사역은 이방 여인이 아니라, 이방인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 잃어버린 이스라엘의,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을 위하여 왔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나는 지금 이방인이 아니라 지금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나의 모든 사역이 집중되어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당시에 어, 이스라엘 사람들의 어, 상식적으로 어, 너무 상식적인 일이었던 거예요. 왜냐? 어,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방인들을 사람 뭐 이렇게 뭐 진짜로 사람 취급하지 않았다는 건 아니지만 어, 그 사람들과 관계하는 것을 굉장히 꺼려했어요. 왜? 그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지 않고 우상을 섬기는 자들이기 때문에 그 사람들과 관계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어, 뭐라 그럴까요? 음, 조심했죠. 왜? 그들과 관계하다가 어, 그들로 그들에게서 어떤 그 우상을 섬기는 그런 것들이 자신들에게 옮겨 붙을까봐, 그러니까 어, 자신들이 오염될까봐 굉장히 조심했던 그런 상황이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이방인들에 대해서 굉장히 타부시했던 상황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 주변에 있던 모든 어, 이스라엘 사람은 당연하다라고 받아들였을 거예요. 그런데 이 여인은 거기에서 멈추지 않죠. 그래도 자기를 도와달라고 간청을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자녀들의 떡을 개들에게 주는 것이 옳지 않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너는 개 같은 존재다라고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굉장히 모욕적인 표현이에요. 그런데 이 여인은 이렇게 모욕을 당하면서도 예수님에게 간청을 합니다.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습니다. 그냥 나는 개가 돼도 좋습니다. 나는 개가 돼도 좋으니까 주님의 그 은혜를, 주님의 도우심을 받기를 원합니다라고 이렇게 간절하게 빌죠. 그러자 이 여인의 요청을 들은 예수님께서는 그제서야 이렇게 말씀하세요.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뭐 물론 이 예수님께서 이방 여인이기 때문에 도움을 주지 않았다 이런 문제가 아니죠. 여기에서는 결국 이 이방 여인일지라도 이방인일지라도 어, 예수님에 대한 믿음으로써 기도하면 어, 예수님께서 구원을 베푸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사건은 어, 대부분 많은 분들이 예수님께 간절하게 기도하면, 그래서 정말 열심을 다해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들으시기 때문에 그렇게 진심을 다해 열심을 다해 기도하라라고 이렇게 가르칠 때 종종 사용되는 그러한 일화이기도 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진심을 다해 쉬지 않고 열심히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들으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조건이 있습니다. 그 조건은 뭐냐면 오늘의 본문 말씀과 같이 그의 뜻대로라는 얘기입니다. 조건입니다. 십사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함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십니다. 자, 여기에서 담대함이다라고 했는데요. 이 담대함이라고 하는 것이 뭐냐면 어, 이게 믿음이라는 의미예요. 우리가 가진 확신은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시는 것이다. 믿음이라는 거예요. 믿음. 여러분, 담대함은 어떤 거죠? 담대함. 담대함. 담대함이 무슨 의미예요? 어, 어떤 문제가 부딪혔을 때, 어, 그 문제에 아, 맞서서 도망가지 않고, 어, 그 문제에 맞서는 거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도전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 문제를 맞서서 도전할 때, 어, 자기가 그 문제를 해결하지 못할 것이다. 내가 이 문제를 해결하지 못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러한 불안함을 가지고서는 그 문제에 맞서지 못해요. 그죠? 내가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 나는 이 싸움에서 이길 수 있어 라고 하는 자기 확신이 있을 때 그 문제에 맞설 수 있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은 다 봤을 때, 야, 너는 그 일하면 실패할 거야 라고 했을 때도 나는 이 일을 반드시 해낼 수 있어 라고 하는 확신이 있을 때 담대하게 맞서는 거죠. 담대함이라는 것은 확신이 있을 때예요. 확신이 있을 때. 그래서 여기 담대함이라는 이 원문의 뜻이 믿음이라는 뜻이에요. 확신이라는 뜻. 확신이라는 뜻. 아이들이, 어린아이들이, 어, 막 친구들하고 얘기하다가 어떤 친구가 오늘날 이제 요즘 말로 하죠. 요새 이제 쉽게 하면 이제 애들이 아이폰을 갖고 싶어 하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친구가 아이폰을 사갖고 와가지고 막 자랑을 해요. 근데 그 친구가 그러는 거예요. 한 친구가 그걸 보면서, 야, 우리 아빠도 아이폰 사준다 그랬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아빠가 사준다는 말도 안 했지만 얘는 아빠가 아이폰을 사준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아빠한테 내가 사달라고 하면 사줄 거라는 확신이 있는 거예요, 이 아이는.
그러니까 아빠한테 물어보지도 않고 그냥 거기에서 그 친구한테 지기 싫으니까 거기에서 담대하게 우리 아빠도 사줄 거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이거라는 거예요. 이런 담대함인 거죠. 아빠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확신하는 것은 뭐냐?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면 하나님이 들으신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면 하나님께서 다 백 퍼센트 다 들어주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바로 이 사실을 모든 성도들, 대부분의 성도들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구하는 것들을 구하 기도할 때마다 이러한 단서를 달죠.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이런 말을 붙여요. 그러니까 하나님 나한테 복을 주셔서 내가 제, 나를 성공하게 해주시면, 내가 부자가 되게 해주시면, 하나님 요번에 일이 이 사업이 성공하게 해주시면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께 얼마를 헌금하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 내 인생을 드리겠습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해요. 다 여기에는 뭐예요? 다 이 사실을 알고 있다는 거예요. 뭔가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면 하나님이 내 기도에 응답해 주신다는 것을 알고 있다는 거죠. 그런데, 그런데 목적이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는 것이라고 해서 모든 것이 허용되느냐라고 하는 거죠. 문제는 여기에 있는 거예요. 요한일서 삼 장을 보게 되면 사도 요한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그에게서 받나니 이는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고 그 앞에서 기뻐하시는 것을 행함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즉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원하고 행하며 이루는 것으로 기뻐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목적만 하나님을 위하는 것이 아니라 어, 하나님이 그 과정까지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되어야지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얼마 전에 그 나는 신이단가요? 거기에서 그 만민성결교회인가요? 거기 이재록 목사에 대해서 나왔었잖아요. 그 사람이 어, 이슈가 되기 시작한 게 이제 첫 번째가 뭐냐면 어, 엘에이 그 로스앤젤레스 카지노에서 이거 도박하다 걸렸을 때거든요. 도박하다 걸렸을 때 뭐라 그랬냐면 이 사람이 어, 내가 이 교회를 건축해야 되는데 건축 헌금이 부족해서 이 도박하면서 딴 돈 가지고 건축 헌금 하려고 그랬다는 거예요.
여러분, 건축 헌금한다. 뭐 물론 이제 이것, 이것에 대해서도 나중에 봐야 되겠지만, 내가 하나님 앞에 헌금을 하기 위해서 도박을 한다. 도박이라는 게 사회 통념상 옳은 일이냐라고 하는 거죠. 옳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도박을 원하지 않아요. 왜? 도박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의 일하는 것과는 상관이 없는 거예요. 다른 사람의 것을 빼앗는 거죠. 속여서 얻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원하시지 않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은 자신이 그렇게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일을 하면서 목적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라고 말을 하면 다 된다고 생각하는 거죠. 잘못된 거죠. 강도짓을 하면서 하나님을 위하여 내가 강도짓을 하겠다라고 말할 수 있으면 되느냐는 말이에요. 아니라는 겁니다. 내가 사업을 하면서 다른 사람을 속이고 기만해가지고 사기쳐가지고 돈을 벌어서 하나님 앞에 헌금을 하면 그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냐는 거예요. 어제 뉴스인가요? 거기를 보니까 그 강남의 역삼동에 아주 큰 대형교회에 그 무슨 집사라는 사람이 어 그 교회 성도들을 상대로 사기를 쳤어요. 뭐 몇백억을 사기를 쳤더라고요. 어 그러면서 이게 이제 뭐 자기한테 돈을 투자를 하면 뭐 이십 퍼센트 이익을 주겠다 이러면서 사기를 친 거예요. 그래서 돈을 걷었는데 뭐 돈을 달라 그러니까 뭐 하나님한테 기도해 보라 그러면서 막 이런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람이 어떻게 그 사람들한테 그렇게 신뢰를 얻냐? 교회에서 열심히 활동하고 막 이러면서 뭐 진짜 그렇게 신실한 모습을 보이면서 사람들한테 받아오는 거죠. 근데 여러분, 그게 하나님의 뜻하고 무슨 상관이 있어요? 전혀 상관이 없는 거죠. 제가 말씀드리는 게 너무 극단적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하고 상관없는 것 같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이죠? 그것은 낮아짐이고 내려놓음이고 용서와 사랑입니다. 그런데 대다수 우리가 구하는 것들은요, 경쟁에서 지지 않는 거예요. 그죠? 더 많이 가지는 거예요. 더 많은 것들을 누릴 수 있는 것이고, 더 건강해지는 것이고, 더 아름다워지는 것이에요. 즉, 우리 주변과 비교해서, 우리 주변과 비교해서, 내가 경쟁 상대로 삼는 사람과 비교해서 인간적으로 더 우월해지는 것, 이것이 내가 기도하는 것이라는 거죠.
나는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이 벌고 싶어요. 나는 다른 사람들보다 더 많이, 많은 것을 가져야지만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어요. 나는 다른 사람들보다 더 높은 지위에 올라야지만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수 있어요. 라고 하는 생각들이 우리 마음속에, 우리 무의식 속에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경을 가만히 보세요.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은 그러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을 만났던 사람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베드로를 보십시오. 베드로를, 베드로가 예수님을 처음 만났던 사건이 뭐죠? 베드로가 이 어부잖아요. 밤새도록 그 갈릴리 바다에서 고기를 잡고 있었는데 밤새도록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근데 저 바닷가에서 예수님께서 어, 왼쪽 편에 고기를 던져보라 그러잖아요. 그물을 던지라 그러잖아요. 그물을 던졌더니 그물 한가득 고기를 잡은 거예요. 그러고서 깜짝 놀라서 이 사람들이 배를 타고 와서 보니까 예수님인 거죠. 그래서 거기 예수님을 만나게 되죠. 그러고 나서 여러분 어떻게 했어요? 성경의 누가복음을 보니까 그 배와 물고기를 다 그 자리에 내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다 그랬어요. 우리는 어떻게 해요? 어, 예수님이 이렇게 우리 같으면 이 물고기를 주셨으니까 물고기를 팔아가지고 어? 돈을 모아서 예수님을 따라가는데 경비를 써야 되고, 어? 예수님 우리 이거 한번 몇 번만 더 해가지고 우리 가는데 좀 써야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했을 거예요. 근데 그 베드로는 그렇지 않고 다 버려두고, 아니 자기 배까지, 생활 미쳐는 배까지 그 자리에 두고 예수님을 따랐다는데. 여러분, 삭개오는 어땠죠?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난 후에 이 세, 세리였잖아요. 세리는 세금을 걷는 사람이에요. 세금을 어떻게 걷어요? 자기가 정해진 세금보다 더 많이 걷어서 나머지는 다 자기가 갖는 거잖아요. 그렇게 해서 착취한 세금, 그 착취한 세금을 사람들에게 다 네 배나 더 돌려주고, 배로 돌려주고, 그렇게 자기를, 자기의 잘못을 뉘우치겠다라고 얘기를 하죠. 뭐예요? 자기는 자기, 배로 돌려주면 자기가 가진 재산까지 다 버려야 되는 상황인 거죠. 예수님 만난 분 사람들은 이렇게 변했어요. 다른 사람들보다 더 많은 것을 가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다라고 생각하지 않은 거죠. 더 높은 지위에 오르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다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종종 어, 이 하나님을 믿어서 복받은 것에 비유로 욥을 얘기하죠. 욥. 그죠? 아, 욥은 원래 비, 부자였잖아요. 부자였는데 아, 그가 아들을 잃어버리고 자녀들 다 잃어버리고 재산 다 날아가고 재산 다 잃어버리고 어, 건강을 잃어버리고 그리고 아내도 그를 저주하고 떠나버리고 그리고 친구들도 그를 비난하고 막 이러는 상황에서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그랬을 때 그가 그 시험을 통과해가지고 고난을 이겨냄으로써 하나님께 더 큰 복을 받았다. 그래서 이전보다 더 많은 자식, 이전보다 더 많은 재물을 얻었다. 이게 욥기서의 내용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어, 믿음을 가지고 고난을 이겨내면 큰 복을 얻어서 이런 큰 그 풍성한 삶을 산다, 이렇게 이해하잖아요. 근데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만일에 욥의 일생에 그 고난이 없었다면 욥이 성경에 기록됐을까요? 그죠? 욥의 인생에서 의미가 있는 건 그가 이전에 더 큰, 이전에 가지고 있던 부보다 더 많은 복을 받았다는 것이 포인트가 아니에요. 그가 믿음을 위해서 고난을 받았다는 것이 그의 삶의 포인트죠. 그 과정이 의미가 있기 때문에 성경에 기록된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서도 중점적으로 그 과정이 가장 많은 부분, 아니 대부분을 차지해요. 그가 복을 받았다, 그가 가진 많은 복들은 앞장에 조금, 뒷장에 조금이에요. 그의 삶의 재물이 의미 있는 것이 아니라 고난이 의미 있는 거란 말이에요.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그 모든 것을 내려놓고, 아니 빼앗기고 견디는 것. 이것이 의미 있는 것이라는 겁니다. 이처럼 예수님을 만난 이들은 예수님 안에서 진리를 발견하고 그 진리를 따라 살아갈 때 그들은 그의 뜻대로 구할 수 있었고 그 응답하심을 받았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우리의 삶이 삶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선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최선을 다해 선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내가 다른 사람과 경쟁해서 이기는 것이 목적이 돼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내가 다른 사람보다 더 높아지기 위해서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오늘 내가 주어진 삶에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 내게 주어진 삶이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하나님의 뜻하신 뜻의 바에 따라서 나를 높이 쓰실 수도 있고 나를 낮이 쓰실 수도 있는 거죠. 그런데 우리는 이러한 이해를 갖지 않은 채 우리의 욕심에 따라서 우리가 이미 정해놓은 기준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대로라고 하는 그 틀에 억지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라고 하는 이 타이틀만 쑤셔 넣으면서 나는 하나님의 뜻대로 기도한다고, 그러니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에 응답하실 것이다라고 그렇게 우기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게 오늘 세례, 사도 요한이 하는 말이에요. 여러분 여기 보세요. 보니까 뭐라 그래요? 형제가 사망에 이르지 않아야 하는 죄 범하는 것을 보거든 구해라. 그런데 사망에 이르는 죄가 있으면 구하지 말아라. 우리 그런 경우 있잖아요. 내가 사랑하는 사람, 내 가족이 정말 나쁜 죄를 지었어요. 뭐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우상을 숭배하는 거나 이렇게 있죠. 그럼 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느냐? 사도 요한에 의하면 기도하지 말아라. 그 사람은 하나님이 용서하지 않는다. 그런데 우리 같으면 어떻게 해요? 하나님 저를 변화시켜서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셔서 그가 하나님을 위해 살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할 수 있다는 거예요. 아니라는 거죠. 억지로 그렇게 만들려고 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모든 기도의 응답을 받기를 원하신다면 하나님의 뜻대로 구하는 거예요. 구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자신을 낮추고 내려놓고 용서하며 사랑, 사랑하기 위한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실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